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출퇴근용으로 조금 저렴한 차량으로 추천해드릴 sm3 대기업 경매장으로 낙찰받은 후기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이번에 제가 낙찰받은 sm3 차량입니다. 흰색이고 굉장히 깔끔하니 보기 좋죠. 출고 전에 찍은 사진이라서 그래요. 맨 처음에 원하시는 차량과 예산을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렇게 경매 매뉴얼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경매 매뉴얼을 받아보시면은 경매 진행 절차, 시스템, 장점에 대해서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대략 이해됐고요. sm3 시세 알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밴드 가입하셨지요? 라고 제가 이제 질문을 해드렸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 밴드는 경매 전체 리스트를 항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밴드 가입하시면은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다 나오기 때문에 가격 참고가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밴드 가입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밴드 가입하는 방법은 중간에 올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매 전날 저녁에 이렇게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이 경매 매뉴얼 보는 방법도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경매 일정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각 요일마다 다르게 열리고 있는데 경매 일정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일정 한번 보도록 하시죠. 경매 일정은 그렇게 되고요. 대기업에 대한 사설 경매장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 대한 장점 한번 보도록 하시죠. 경매 장점은 이렇게 돼요. 현대나 롯데, AJ, K카 이름만 딱 들어도 알만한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서 1차적으로 전문가분들이 실차 점검하고 점검 의견을 내놓고요. 그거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 책임을 져주는 시스템, 그리고 저 또한 역시 실차 점검해서 차량 좋은 거 나쁜 거 추려드리고 좋은 차량만 골라서 입찰해드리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2차적인 안전적인 시스템이 되겠고, 3차적으로 외부 성능 맡아서 또 경매장하고 경매장 점검 의견하고 비교해보고 문제가 있으면은 제가 클레임을 걸어드리고 있고, 4차적으로 출고해드리면은 성능 책임보험이 있기 때문에 중고차지만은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물론 또한 저 역시 항상 이런 데이터들을 다 남겨놓으려고 해요. 지금 11월 23일 촬영하고 있는데 1년 전에 낙찰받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거 최근 거 리스트 경매 후기 올려드리고 싶은데 이런 것들 데이터 계속해서 남겨드리면은 문차사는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차량들을 낙찰받았고 후처리 이런 것도 이렇게 하고 있구나, 이런 것도 다 점검 및 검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안전적인 시스템이 되겠죠. 아, 요렇게 일을 하고 있구나, 요렇게 많은 차량들을 낙찰받아서 만족시켜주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족을 하면은 뭐가 좋냐, 바로 재구입 및 소개가 오기 때문에 항상 경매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경매 리스트 받아보시면은 출품 번호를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상세 정보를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실차 보고 마음에 안 드니까 이날은 패스를 했고요. 다음날 이제 또 경매 리스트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출품 번호 한 대를 찍어주셨고요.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실차 점검을 했는데 상태가 별로라서 또 패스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두 번째 이야기한 경매 장점이죠. 제가 실차 보고 안 좋으면 그냥 다 패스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상단에 보시면은 자동차 진단평가사 자격증도 따고 있고요. 물론 2급이지만은 조만간에 1급도 도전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1급 도전했는데 실패했어요. 제가 블로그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밴드도 하고 있고 경매 진행 절차 후처리까지 다 신경 쓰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조금 아쉽게 필기 떨어졌습니다. 더욱더 공부 열심히 해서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8시 15분에 보내드렸네요. 경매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때 업데이트가 거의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날은 두 대를 찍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차 꼼꼼히 보고 연락드린다라고 했고요. 요 크루즈 차량은 낙찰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게 넘기도록 할게요. 물론 이 차량도 패스를 했네요. 이 차량도 크루즈 차량이네요. 저희는 sm3 낙찰받았죠? 네, 그래서 낙찰받은 차량이 아니니까 넘기도록 하고요. 이날 낙찰받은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K카 오산경매장 매주 금요일날 열리고 있습니다. 수입차도 많이 나와요, 이날은. 그래서 이제 실차 꼼꼼히 보고 연락드린다라고 했고요. 요렇게 외관 및 내부, 실내 상태는 또 어떻고 옵션 상태는 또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점검 의견도 한번 보도록 하시죠. 2037번 SM3입니다. 외판 교환 이력 없고요. 주요 골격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고 타이어 많이 남았고 앞유리 돌방 있지만은 복원 비용은 3만원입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작동 불량이네요. 교체 요망입니다. 키 2개 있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라고 하는데 경매 진행 전에 요렇게 차량 상태가 괜찮으면은 여러 장의 사진과 점검 의견 남겨드리고요. 수리는 어디 어디 해야 되는지 요렇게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낙찰받고 나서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차량만 받으시면 돼요. 그런 거 중간 과정들 다 신경 써드리고 있고, 수리 비용이 발생될 거는 미리 요렇게 다 알려드리고 일반가가 아닌 업자가 딜러가로 저렴하게 다 진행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차량 받으시면 돼요. 옵션은 어떠신가요? 라고 했는데 옵션은 싸지내비도 있고 괜찮습니다. 양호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약 8만원가량, 블랙박스는 16만원 정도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다 남겨드렸고, 경매 진행 전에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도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037번 시작가 520만원, 매매시장 시세 800만원, 저희가 보는 건 6만 킬로대입니다. 이렇게 다 남겨드리고 있고 예상가는 600 정도 하겠습니다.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어요. 경매는 시작가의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거 혹시 어떠시나요? 이거 좋네요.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근데 이분께서는 조금 아쉬운 게 총 구입 금액으로 600만원 정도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는 하죠. 사실 600만원이면은 뭐 이제 취등록세나 이제 수수료 이런 거 하면은 예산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지만 중고차 구입하는데 너무 예산을 낮게 잡으시면은 연식과 주행거리 혹은 옵션 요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준중형 조금 가격 저렴하게 구입하는 거는 sm3 차량도 좋지만은 크루즈나 엑센트 요런 차량도 괜찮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 한 570에서 80 정도 경매 입찰 시도하는 건 어떠실지요? 라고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연식과 주행거리도 괜찮고 시작가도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경매인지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시도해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린다라고 했죠. 그래서 입찰 시도해보고 싶다라고 하셨고요. 시작가의 10% 계약금 52만원 받고 경매 입찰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약금 확인하고 경매 진행을 했고요. 낙찰 받았습니다. 얼마에 받았냐? 바로 550만원. 생각보다 괜찮은 가격에 낙찰 받았어요. 이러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아도 일단은 시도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낙찰받고 끝이냐? 그거 아니죠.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진행해드리고 그냥 차량만 받으시면 돼요. 경매 처음이고 생소하시고 잘 모르시겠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옆에서 카톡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고 경매 진행 절차 이런 것도 다 알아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경매 리스트 받아보시고 경매장에 방문 가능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경매장에 방문하셔서 같이 차량 보고 경매 입찰도 하시면 돼요. 광택으로 커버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네, 이왕 하시는 거 광택은 추천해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예산이 부족하시다 보니까 좀 수리 비용도 조금 최대한 줄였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광택은 꼭 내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랑 이제 후방 카메라 이런 것도 이제 말씀하셨고, 요거는 이제 뭐냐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 문 열 때 사용하는 거라고 이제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차량은 언제쯤 받을 수 있냐 이런 것까지도 이제 제가 다 알아서 설명해 드립니다. 외부 성능 맡아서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출고 스케줄은 어떻게 되겠습니다. 현재 차량은 요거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계속해서 제가 중간 보고를 드리면서 연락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후처리 이전해 드리는데 필요 서류는 이렇게 되고 요거를 보내주시면 이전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다 의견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좋은 차량을 최대한 좋은 가격에 낙찰받아 드리면은 만족하실 거고 소개를 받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만족해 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밴드 가입은 어떻게 하냐, 바로 제가 유튜브 본문이나 댓글에다가 제 밴드 링크 올려드릴 거니까 요거 가입하시고 가격 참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sm3 차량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경차부터 고급 대형 세단, 중형차도 나오고 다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밴드 가입하셔서 이게 이것저것 참고해 보시고 이제 구입 시점이 되거나 아니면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상단에 보시면은 제 연락처나 이런 것도 다 나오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출고 스케줄 이렇게 이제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이제 외부 성능 맡아서 이상 없습니다. 아주 잘 나왔습니다. 라고 했고요. 경매장에서는 여기 인사이드 패널, 이제 경매장 성능지에는 인사이드 패널 판금이 돼 있었는데 요거는 클레임 방지용으로 과하게 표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실차를 보고 이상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꼼꼼히 확인해 주셔서 좋은 차 고를 수 있었네요 라고 하시는데, 물론 당연히 좋은 차량 좋은 가격 받아들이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만족하실 거고 소개 및 재구입권까지 갈 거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필요 서류 달라고 이제 제가 요청을 해서 확인한 다음에 이전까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안전하게 차량을 잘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받는 거는 직접 오셔서 설명 들으시고 차량 출고도 잘 했고요. 이렇게 출고하기 전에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외관 상태는 또 어떻고 내부 상태는 또 어떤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후처리하면 깔끔하게 나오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하는지라 조금 부족하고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이럴 때 제가 사진 찍으면서 최종 확인해서 이상 없겠다 싶으면은 이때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진 감사합니다. 서류 보냈고 심사 중이라고 하네요. 이 내용은 뭐냐, 바로 중고차 경매도 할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출고 전에 찍은 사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굉장히 반짝반짝하니 보기 좋죠?
내부도 이제 광택하면서 실내 세차까지 깔끔하게 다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준중형차 요렇게 600만원대 차량을 낙찰 받으셨는데, 경매 장점이 이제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고 안전하게 구입할 수가 있고 매매 시장 시세 대비 일부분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는 게 장점인데, 요렇게 조금 중고차지만은 가격 저렴한 거는 좀 걱정되긴 하잖아요. 사실 성능적인 부분에서. 그렇지만은 현대나 롯데, AJ, K카 꼼꼼하게 성능을 봐주고 저 역시도 실차 꼼꼼히 봐드리고 요렇게 하기 때문에 조금 저렴한 차량도 안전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다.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경매장에서는 수입차 및 고급 대형 세단도 경차도 다 나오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많은 관심 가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등록증은 안 나왔습니다. 이게 일반인 분들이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상사 매입 잡고 매도를 해드리는데 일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은 어떻게 됐는지 알고 싶어서 연락드립니다 라고 했는데, 네, 등기 발송 됐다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네, 등기 수령 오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금 영수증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전하면은 현금 영수증까지 다 진행해드리고 있고, 한 가지 제가 알려드릴 게 현금 영수증 말고도 세금계산서도 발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법인으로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은 혜택 많이 받으시겠죠? 세금계산서로요. 네, 요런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샀어요. 추천 많이 할게요 라고 하셨는데, 네, 이래서 제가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요렇게 해서 저 경매차사 문차사의 sm3 준중형 차량 낙찰받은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신형 차량과 구형 차량 비교 뭐 이런 영상이나 사고는 요렇게 봐야 됩니다. 요런 전보성 영상도 올릴 테니까 제 유튜브나 밴드, 블로그 많이 놀러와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